네, 하나님의 말씀 창세기 22장 창세기 22장 <clears throat> 13절 14절. 지난주는 여호와 이레라는 제목으로 이 말씀 봤는데요. 오늘 좀 다른 관점으로 말씀을 좀 확인해야 되겠습니다. 13절, 14절 두 절을 함께 읽습니다. 아브라함이 눈을 들어 살펴본 즉 한 숫양이 뒤에 있는데 뿔이 수풀에 걸려 있는지라. 아브라함이 가서 그 숫양을 가져다가 아들을 대신하여 번제로 드렸더라. 아브라함이 그 땅 이름을 여호와 이레라 하였으므로 오늘날까지 사람들이 이르기를 여호와의 산에서 준비되리라 하더라. 아멘. <clears throat> 네, 오늘은 믿음의 가정, 믿음의 유산 그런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면 좋겠습니다. 저와 여러분은 산업인 이전에, 전문인 이전에 이제 한 가족의 일원이고 또 한 가정의 가장으로 지금 살아가고 있습니다. 또 특히 최근에 또 결혼식 하신 분도 있고 자녀를 출산하신 분도 있고 해서 너무 기쁘고 감사하고요. 그래서 여기 참여한 모든 우리 산업인 전문인들이 믿음의 가정을 이루시기 바라고, 또 지금 현재 또는 앞으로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기업, 하나님의 선물, 우리에게 자녀를 주시면 믿음의 유산을 남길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아무리 전문인이고 산업인이라고 해도 가정이 힘들고 가정이 무너지면 우리가 힘있게 산업활동도 하기 어렵기 때문에 오늘은 믿음의 가정과 믿음의 유산에 대해서 좀 생각을 해보면 좋겠습니다. <clears throat> 지금 우리나라뿐만 아니고 전 세계는 가정이 무너지는 시대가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너무 장황하게 전 세계까지 가기보다는 일단 우리나라만 놓고 조금 제가 통계 자료를 좀 찾아봤는데 우리나라 결혼하고 이혼하는 그 통계 자료를 제가 오늘 아침에 한번 찾아봤거든요. 2020년 자료입니다. 2020년 기준인데 2020년 한 해 동안 결혼한 가정이 21만 건 정도 되고 21만 건, 반대쪽에서 이혼한 가정이 10만 건 정도 됩니다. 한 10년 전만 해도 100쌍이 결혼하면 반대쪽에서 한 30쌍이 이혼하는 걸로 제가 통계를 봤는데 굉장히 많이 이혼하는 율이 올라왔어요. 말하자면 두 군데에서 결혼식하고 한 군데에서 이제 이혼 신고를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두 쌍이 결혼하고 한 쌍이 이혼하니까 굉장히 가정이 위기가 왔다, 이렇게 볼 수 있고요. 어쩌면서 요즘은 뭐 이혼은 기본이다, 그래서 웬만하면 묻지 마라, 뭐 이런 이야기까지 나온 지가 좀 됐지 않습니까? 자, 그러면서 또 한편으로는 <clears throat> 아시는 대로 결혼을 잘 안 하려고 해요, 요즘은. 그냥 뭐 연애하고 그냥 살지 뭐 굳이 결혼까지. 그 통계 자료 보니까 작년 한 해 2020년도 통계를 보니까 전년도 대비 결혼하는 비율이 10%나 감소했어요. 그러니까 굉장히 결혼을 지금 안 하고 있고, 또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대로 저출산에 대해서 우리나라가 지금 굉장히 위험한 상황에 있습니다. 세계에서 저출산 통계로 볼 때 가장 빨리 없어질 나라 중에 하나가 우리나라거든요. 자녀도 잘 안 낳고, 뭐 또 입양해서 키우는 사람들도 있던데 그것만 해도 좀 괜찮죠. 괜찮은데 요즘은 아예 자녀도 놓지도 않고 입양해서 키우지도 않고 그냥 반려견이라고 해서 반려묘, 강아지나 또 고양이를 그냥 진짜 자녀처럼 키우는 사람 많더라고요. 지난번에도 동물병원에 한번 갔는데 좀 그 아픈 고양이를 맡기고 가면서 막 주인이 막 펑펑 울더라고. 그래서 야, 진짜 자녀처럼 생각하면서 키우는 분들이 많고, 자, 그러다 보니까 가정이 좀 이런 상황인데 조금 문제 쪽으로 한번 생각해 보면 요즘 몇 년간에 우리 접한 뉴스만 봐도 부모가 자녀들을 학대하고 죽이고 이런 뉴스 우리 너무 많이 봤잖아요.
멀리 있는 상황들이 아니다 이렇게 보고요. 또 반대로 자녀가 부모를 학대하고 죽이기도 하는 이런 사건들도 있습니다. 왜 취직도 안 하고 맨날 인터넷 게임이나 하고 앉아있냐고 아버지가 뭐라 했다고 아버지를 죽인 사건이 몇 년 전에도 있었죠. 부모가 자녀를, 자녀가 부모를, 그리고 부부간에도 서로 이렇게 얼마 전에도 보니까 막 아주 소량으로 계속 농약을 타서 이제 부인을 죽이려고 했던 그런 남편 이야기도 나오는데, 전에도 제가 어떤 기사를 한번 보니까 이 남자가 그 인터넷 도박에 빠져가지고 막 7억 5천 정도인가 빚을 진 겁니다. 근데 이게 막 계속 거기에 집착하다가 어마어마한 빚을 지고 나니까 걱정이 되는 거죠. 도대체 7억이 넘는 빚을 어떻게 갚아야 되는가? 이 사람이 고민하다가 고민하다가 말도 안 되는 <laughs> 생각을 하게 되는데 보험금을 타서 갚아야 되겠다. 그래가지고 그때부터 본격적으로 아주 비싼 보험을 부모님과 가족들에게 이제 들은 겁니다. 그래가지고는 자기 부인을 베란다에 바람 쐬러 나갔는데 뒤에서 밀었어요. <laughs> 근데 2층이었다 하더라고. 그래서 다행히 이제 죽지는 않았는데, 그래서 여러분 가능한 낮은 층에 사시기 바라고, 혹시 바람 <laughs> 쐬러 갈 때 뒤에 누가 있는지 없는지 잘 살펴야 돼요. 그 뒤에서 밀어가지고 죽지를 않은 거지. 그래도 뭐 조금 보험금을 받았다는데 그 뒤로는 이제 몸이 아프다고 하니까 생전 약 하나 안 챙겨주던 남편이 감기약을 사와가지고는 그 안에다가 이제 약을 넣은 겁니다. 근데 이 부인이 이 남자가 웬일로 약을 다 사다 주는 거예요. 그 약을 먹었는데 맛이 이상해가지고 그냥 다 뱉었대요. 그래서 부인이 이제 안 죽은 겁니다. 그래서 잘 안 챙겨주던 사람이 챙겨주면 조심하시기 바라고. 자, 그래가지고는 울산에 사는 아버지에게 음료수에다가 약을 타서 아버지를 돌아가시게 해서 보험금을 받았어요. 또 동생에게 또 약을 타서 죽게 해서 또 보험금을 받았어요. 근데 보험금을 받는데 보니까 제1수령자가 어머니로 돼 있는 거예요. 자기가 받아야 되는데. 그래가지고 어머니도 죽이려고 약을 타서 시도하다가 이게 이제 보험회사에서 뭔가 수상하다. 그래가지고는 신고해서 조사하다가 이게 다 드러난 거예요. 그게 가정이겠습니까? 조금 뭐 극단적인 예일 수 있지만 그만큼 지금 우리 사회가 가정이 무너져가는 시대다.
우리 청소년 사망 원인 1위 전에 말씀드린 적이 있는데 우리 한국 청소년들의 사망 원인 1위가 11년째 질병이 아니고 사고가 아니고 자살입니다. 자살. 그 가까이에 분명히 가족이 있었을 것인데 멀리 있는 이야기가 아니고요. 제가 지난주도 자녀가 우울증이 와서 학교를 못 가겠다고 하는 일 때문에 상담 전화를 받았거든요. 몇 달 전만 해도 중학생 딸이 환청이 들리고 망상 증상이 일어나면서 친구들이 자꾸 자기를 죽이려고 한다는 그 이야기를 하면서 학교를 안 가고 심지어 친구를 죽이고 싶다는 살인 충동을 느끼는 중학생 딸을 둔 엄마하고 제가 통화를 했어요. 그래도 다행히 이 가정에 지금 복음이 들어가면서 딸이 복음을 듣기 시작하고 회복되기 시작했는데, 그리고 제가 전에도 말씀드린 것처럼 우울증, 조울증, 공황장애 이 발발하는 최초 시기가 전부 청소년 시기입니다. 근데 뭐 사춘기겠지, 괜찮겠지 하고 놔뒀다가 대학생이 되고 청년이 되고 그 상태로 결혼해서 가정에까지. 자, 이렇게 가정이 무너지고 자녀들이 무너져가는, 후대들이 무너져가는 시대에 저와 여러분은 복음을 가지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서 믿음의 가정을 이루고 복음을 전달하고 언약을 전달하고 하나님의 축복을 전달해야 되는, 믿음을 전달해야 되는 믿음의 유산을 남길 자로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을 부르셨습니다. 자, 이런 측면에서 오늘 본문을 조금 간단하게 생각해 보면 아브라함이 <clears throat> 원래는 우상 숭배하는 가문에서 태어나서 자라가지고 아버지가 우상을 만들어서 파는 우상 장사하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아버지가 일찍 돌아가시고 형이 죽고 막 집안에 재앙이 계속 불어닥치는 중에 아브라함이 75세 때 하나님의 부름을 받게 되죠. 그래서 우리 읽어왔던 대로 창세기 12장에 너의 본토 친척 아비 집을 떠나 내가 네게 지시할 땅으로 가라. 앞으로 그리스도가 오실 땅이기에 그리스도를 붙잡아라. 그리스도를 바라보라. 이런 이야기가 된다 그랬습니다. 내가 너를 복의 근원이 되게 하고 내가 너와 함께 있어서 너로 말미암아 모든 민족이 복을 받게 하겠다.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가 구원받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서 복의 근원이 되어서 하나님과 함께하는 축복을 누리면서 사람 살리고 현장 살리고 전 세계를 살리는 전도자로, 세계복음화의 축복을 누릴 자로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셨다. 그렇게 하셨는데 아브라함은 우리가 읽어온 대로 그럼에도 불구하고 늘 불신앙에 빠져서 살아왔습니다. 늘 염려하고 늘 갈등하고 늘 머리 쓰고 늘 사람 의지하고 어려움이 오면 인본주의 쓰고 계속 그렇게 살았죠. 그러나 그럼에도 다행인 것은 흔들릴 때도 하나님 바라보고 실수했을 때도 예배하면서 하나님 바라보고 정말 부끄러운 일을 당했을 때도 하나님 바라보면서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고 늘 예배, 말씀, 기도의 축복을 누리면서 살아오다가 우리 지지난주에 봤던 것처럼 결정적으로 100세 때 진짜 하나님이 말씀대로 아들 이삭을 주신 겁니다. 말씀대로 보좌의 능력으로 시공간 초월의 능력으로 말씀하신 아들을 하나님이 허락하시니 사실상 그때부터 은밀한 불신앙들을 내려놓기 시작했고 믿음의 사람으로 거듭나기 시작했죠. 저와 여러분 안에 불신앙이 무너지고 살아계신 하나님을 바라보는 믿음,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셔서 모든 사단과 원죄와 재앙, 지옥을 끝내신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 지금도 내 안에 내 속에 나와 함께 24 함께 하시는 성령님을 믿는 믿음, 성삼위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 것을 믿는 믿음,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라는 그 신분에 대한 믿음, 예수 이름의 권세에 대한 믿음, 보좌의 배경이 나의 배경이라는 그 믿음, 우리가 복음 전하다가 하나님 앞에 서야 할 우리에게 주신 그 사명에 대한 믿음, 이런 믿음들을 저와 여러분이 다시 한번 점검하고 무장하시면 좋겠고요. 자, 그러다가 모리아산에서 우리 지난주 읽었던 것처럼 하나님이 아들 이삭을 바치라고 할 때, 아, 이 아브라함이 달라요. 달라요. 과거와 다릅니다. 핑계 댈 수 있고 또 머리 쓸 수 있고 딴소리 할 수 있는데 조금도 흔들리지 않고 하나님의 언약 붙잡고 하나님의 약속 붙잡고 아들 이삭을 데리고 모리아산으로 갑니다. 히브리서 11장에 나온 것처럼 하나님이 주신 아들, 하나님이 바치라고 했을 때 바치면 하나님은 다시 살려서라도 아들 이삭을 통해서 이 언약을 이루실 줄로 믿었더라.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제가 보고자 하는 관점은 이삭입니다. 그 아들 이삭이 결과적으로 이 모리아산 사건을 체험하면서 어떤 생각을 했겠습니까?
아브라함, 이삭, 야곱, 요셉 중에 또 성경의 많은 인물 중에 거의 유일하게 별로 고난받지 않고 하나님의 축복을 누린 사람이 이삭입니다. 나중에 우리가 읽어나가겠습니다만은 계속 옆에서 우물을 뺏어가지만 샘의 근원을 얻어버린 사람이 이삭이고요. 한 해 농사를 지으면 100배의 열매를 얻었던 사람이 이삭이고요. 싸우지도 않고 이기는 <clears throat> 넓은 땅을 차지하는 르호봇의 응답을 받았던 사람이 이삭입니다. 왜 그런가라고 했을 때는 아버지 아브라함을 통해서 믿음의 유산을 전달받았어요. 어릴 때부터. 자, 일단 이 모리아산에서 자기가 죽어야 되는데 자기 대신 어린 양이 번제로 드려지는 것을 체험했기 때문에, 자기 두 눈으로 똑똑히 체험했기 때문에 말하자면 죽음 직전에서 생명의 위협을 느끼는 그 순간에 생명을 담보로 복음을 체험했어요. 자기 대신 어린 양이 죽었다는 것은 나를 대신하여 예수 그리스도가 죽으신 그 복음 체험이 되는 거고요. 복음이 완전히 어릴 때부터 각인이 된 사람이 이삭입니다. 우리 자녀에게 하나님이 살아계시고 예수가 그리스도고 성령께서 지금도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이 사실이 정말 우리 자녀에게 믿음으로 전달되고 우리 아이들에게 복음이 각인되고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심이 전달돼야 되는데, 사실은 아브라함의 잔소리로 전달된 게 아니죠. 아브라함이 특별한 훈련을 시킨 게 아닙니다. 이삭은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나중에 알고 보니까 자기를 하나님께 바치려고 언약을 믿는 믿음으로, 하나님을 믿는 믿음으로 자기를 데리고 모리아 산으로 뚜벅뚜벅 담대히 나아갔던 그 아버지의 믿음의 모습을 보면서 믿음을 배웠어요. 잔소리가 아니고, 아버지, 제사를 드린 나무는 있는데 왜 양이 없습니까? 라고 할 때 하나님이 친히 준비하시리라. 그 믿음의 말을 들으면서 이삭은 믿음을 배우기 시작해요. 믿음의 말 한마디, 믿음의 뒷모습. 앞에서는 막, 야, 하나님 살아계셔, 예수는 그리스도 했는데 문제 오면 흔들리는 부모, 문제 오면 머리 쓰는 부모, 경제 문제 올 때, 건강 문제 올 때 불안해하고 두려워하고 사람 찾아다니고 인본주의 쓰는 부모를 통해서 아무리 아무리 믿음을 잔소리해도 우리의 자녀는 우리의 뒷모습에서 믿음을 배우든지 불신앙을 배우든지 하게 됩니다. 아, 하나님 믿는다 해도 실제로는 안 믿는구나. 하나님 없나 보다. 아무리 앞에서는 큰 소리 쳐도 경제 문제 오면, 건강 문제 오면, 우리 가정에 위기 터지면 저렇게 짜증내고 불신앙하고 머리 쓰면서 사는 거구나. 원래 그런 거구나를 배워버리면 우리 자녀들 속에 이제 그게 들어가 버리는 겁니다. 그러나 저와 여러분이 아버지 아브라함을 쳐다본 이삭, 자기를 칼로 찌르려고 할 때 눈이 마주치지 않았겠어요? 아브라함하고 이삭하고. 조금도 흔들리지 않는 아버지의 그 믿음의 눈빛을 이삭은 평생 잊지 못할 겁니다. 아버지의 그 흔들리지 않는 믿음의 눈빛, 그 어려운 상황에서 조금도 흔들리지 않았던 아버지의 그 믿음의 말 한마디, 그 믿음의 뒷모습, 거기서 말하자면 이삭은 믿음을 배운 거죠. 그래서 우리 자녀들이 우리의 잔소리가 아닌 우리가 살아가는 모습을 보면서 최고의 유산을 전달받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을 바라보는 모습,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모습, 성령의 충만함을 가지고 늘 예배 중심으로, 말씀 중심으로, 기도 중심으로 살아가다가 문제 올 때, 사건 올 때, 위기가 올 때 흔들리지 않는 그 모습과 그 모든 삶 속에서 우리 자녀들이 믿음을 전달받게 되겠죠. 그래서 아버지가 믿음이 있는 가정을 보면요, 아버지가 아주 강직하고 올곧고 바른 가정을 보면 자녀들이 굉장히 뭐랄까요, 참 바르게 크는 걸 저는 참 많이 보거든요. 제가 참 제 자신을 많이 돌아봅니다. 어머니 교육도 중요하지만 아버지가 아주 바르고 깨끗한 가정을 보면요, 자녀들이 아주 깨끗하고 발라요. 그리고 딸들도 아버지가 아주 이렇게 안정되어 있으면 자녀들이 잘 엇나가지 않습니다. 물론 하나님의 계획이 있겠습니다만, 그래서 폐일언하고 설명을 많이 했습니다만은 결론적으로 저와 여러분은 산업인 이전에, 전문인 이전에 한 사람의 이제 가장이요, 또 한 사람의 가족의 구성원으로서 우리의 가족들이 있습니다. 나는 믿음의 사람으로 살아가고 있는지 점검하시면 좋겠고, 우리의 가정을 믿음의 가정으로 세워나가는 언약을 붙잡으시면 좋겠고, 우리 사랑하는 자녀들에게 <clears throat> 믿음의 유산을 전달하는 사단은 복음 아닌 것은 다 파고듭니다. 복음이 아닌 모든 조건은 다 파고듭니다. 아무리 서로 아끼고 사랑하고 잘 살아보려고 노력해도 사단은, 재앙은 복음 말고는 절대 이길 수가 없어요. 그리스도가 주인된 가정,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이 넘치는 가정, 하나님의 말씀이 충만한 가정, 임마누엘의 축복을 최고로 누리는 가정. 그래서 저와 여러분의 가정이 임마누엘의 가정, 최고로 누리는 그 모델적인 축복의 가정, 믿음의 가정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 같이 합심해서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말씀 붙잡고 믿음의 사람 되게 하옵시고 믿음의 가정 이루게 하시며 믿음의 유산을 남기게 하옵소서. 우리 같이 합심해서 한번 기도하겠습니다.